어제 아침에 주일 아침에 그 3장 1절에서 8절까지 있는 말씀을 통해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은 다 어떤 누구라도 의인은 없다, 하나도 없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세상 그 어떤 누구라도 그 죄인이고 절대로 살 길이 없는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께서는 그 희망의 놀라운 소식을 전해줍니다. 예, 정죄받고 결국 이제 사형에 해당하여서 이미 사형언도를 받아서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고 이 세상에서는 지옥 가기 전에 불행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당신의 선지자 또 율법에서도 정죄된 그들에게 살 길을 희망의 소망을 주기 위해서 제사를 통하여 계속적으로 이 연명, 연명, 연명을 이렇게 해나갑니다. 그것이 바로 짐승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게 하게 하시는 거죠. 그렇게 하다가 이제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너희들이 죄인으로서 죄를 지므로 죽어야 하는데 반드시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메시아를 보내주신다 하면서 메시아를 소개를 해줍니다. 그분이 오셔서 너희들을 살려주신다, 이렇게 가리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율법에서도 살 길을 소망을 여기에서 캄캄하고 정죄돼서 끝나버리는 않은데 어렴풋이 뭔가 희망적인 것을 판단을 빨리 한 사람들은 볼 수가 있고, 거기에서 더 뚜렷하게 율법보다 더 뚜렷하게 희망이 있는 메시지가 전해진 것이 메시아가 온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율법에서는 뭐가 희망적이냐면 그냥 방치해두고 놓아두면 되는데 계속적으로 죽인다고 하고 죄를 지면 죽는다고 했는데도 짐승을 잡아서 제사를 지르면 의롭다함을 받는다. 또 그 정결함을 받는다. 그래서 너희가 죽을 걸 짐승이 죽었다, 이렇게 말하니까 야, 좀 이상하다. 우리 죽일 것 같으면 빨리 죽일 것인데 이렇게까지 하면서 살려줄 이유가 있나 라고 생각하면서 뭔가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 틀림없이 하면서 그런 우리 어떤 빨리빨리 분위기를 파악한다고 한다면 그런 것을 발견할 수 있듯이 율법에서 그걸 발견하게 된 거죠.
그래서 주님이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침례요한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것이 곧 어린 양을 잡아서 오직 백성들이 죽을 것이 자기들이 그 대신 장이 죽었을 때 살아나게 되어진 것이 계속 반복 반복 되어지더니 결국은 선지자들이 말을 하더라 이거죠. 선지자에게 말하더니 결국은 예수님이 오셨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방인도 또 유대인들도 모두 의인은 없다, 한 사람도 없다 이렇게 가르쳐준 그 내용 속에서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 이거죠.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는데 그 의가 누구냐? 모세의 율법과 또 선지자들에게 이미 증거를 받은 자였다 이겁니다. 모세와 선지자를 통해서 증거받은 자가 뭐예요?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의가 되신 메시아가 오신다 이거예요. 메시아. 그래서 오늘 21절 말씀 보면 이제는 율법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지금 로마서를 쓰는 그 당시에 이미 예수님이 와 계셨고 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승천하셨고 복음이 전파된 가운데서 로마 교회가 세워진 상태에서 바울은 로마에 있는 교회 얼굴을 한 번도 보지 못한 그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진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그 모든 것을 정리해서 볼 때 예수님이 오시기 전부터 이 모든 것들이 작정되어졌던 것이다 이 말씀이에요. 의인이 하나도 없고 죄인 안에 없는 이상의 깜깜한 흑암 속에 있는 그런 가운데서 절망 속에서 하나님이 희망의 소망을 주셨다 이거죠. 그게 바로 선지자 모세가 오직 증거하고 증거했던 그 하나님의 의였다 이 말씀이에요. 여기에 특별히 19절 말씀 보면 모든 사람이 가능성이 없다, 심판 안에 있다 이걸 가르쳐 주고 있죠. 19절 보세요. 우리가 알리고냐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하심이라. 19절로 보세요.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뭐라고 그랬어요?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우리 3장 10절에서도 의인은 없나 하나도 없다고 그랬잖아요. 계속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하면서 심판 때까지 가둬놨다 이런 말씀을 했는데, 그런데 여기서 유일하게 소망으로 하나님의 의를 소개를 합니다. 그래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것을 21절 방금 읽었던 것처럼 여기에서 그분이 곧 누구냐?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예수 그리스도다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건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또 예수를 구하라는 거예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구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이 땅에 가정에서도 이루어지고 나라에게 임하게, 나라에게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예수로 먹고 예수로 마시고 예수로 입기 위해서 기도하라. 이것을 가르쳐 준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그 하나님의 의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이미 증거를 받고 모세의 증거를 받고 선지자들의 증거를 받고 오신 예수인데, 그러면 예수님만 하나님의 의냐? 하나님의 의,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의 의인데 여기에서 예수를 마음속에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도 의가 된다 이거예요. 이것이 바로 22절에 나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게 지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차별이 없다는 것은 뭐냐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다 이거죠. 당시에 유대인은 이방인을 완전히 사람 취급도 안 했잖아요. 왜? 자기들만 세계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이 택한 민족이라 생각해서 그렇게 콧대가 세고 그렇게 선민의식이 강했는데 복음 앞에서는 차별이 없다. 유대인이나 이방인 차별이 없다. 하나님의 의를 가지면은 모두 똑같다 이거죠. 심판 아래 죄인이 되면 죽는 건 다 똑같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사는 자만이 최고잖아요. 돈인 자가 다 단가 아니라 다 죽을 자리에서 사는 사람만이, 천명이라도 사는 사람이 그가 대박이 나고 그 사람이 영웅이 되는 거죠. 여기에서 그럼 유대인만 사느냐? 아니다 이거죠. 그럼 이방인은 버려지느냐? 아니다 이거예요. 이방인도 살고 유대인도 살고 어떤 자가 하나님의 의를 가진 사람. 그럼 어떤 사람이 가지냐? 하나님의 의는 예수인데 예수를 마음속에 구세주로 영접한 그 사람에게도 바로 하나님의 의가 된다. 그렇게 나왔죠.
그래서 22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여러분이 많이 반복해서 읽었던 단어를 알 거예요. 첫째는 헬라인에게요, 다음에는 유대인에게니라. 첫째는 유대인이요, 다음은 헬라인에게로다. 이런 말들이 많이 로마서에서 나오잖아요. 거기에서 차별을 가졌던 그 사상을 완전히 깨버리고 이제는 예수 안에 있는 자는 모두 살아서 의인이 되었으니 이제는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해방되었으니 차별이 없다. 이렇게 말을 가르쳐주고 있죠. 그래서 이 본문 가운데서 이 19절에서 21절, 19절에서 우리 31절까지 보면 반복적인 단어가 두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의롭다 하심을 얻음, 의롭담을 얻었다 이런 단어입니다. 곧 의롭담, 의로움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게 6번이나 나와요. 그 다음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믿음, 믿음의 법 이런 내용, 곧 믿음으로라고 하는 단어가 몇 번 나오냐? 8번이 나옵니다. 도배를 내놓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단어를 절대적으로 우리는 망각하거나 예민해서는 아니 됩니다. 예를 들어서 봅니다. 여기에서 의롭다 하심이라고 하는 단어를 한번 보세요. 24절 말씀 봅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뭐라고 그랬어요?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으니. 그 다음에 또 25절 말씀 봅니다. 25절 맨 끝에 보세요. 시간이 없으니까. 간구하심으로 자기 의로우심을 나타내게 하심이라. 의로우심 나오죠. 그 다음에 26절에서 세 번이 나옵니다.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시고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뭐라고 그랬어요? 의롭다 하려 하심이니라. 그 다음에 28절도 봅니다. 28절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이렇게 나오죠. 의롭다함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로 인정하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무려 의롭다 하심을 얻음, 의로우심으로, 의로우시니 이런 단어가 무려 몇 번이 나온다고요? 6번이나 언급하고 있다. 그 다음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런 단어가 많이 나와요. 22절 말씀 보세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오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에 25절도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에 또 봅니다. 우리 순서대로 보면 25절 읽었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에 26절에서 예수 믿는 자를 믿는 자 나오죠. 21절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믿음의 법 나오죠. 그 다음에 28절도 보세요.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리라. 더 나아가서 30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두 번이 나오죠. 33절에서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오죠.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가 무려 몇 번이 나오냐? 여기서 8번이 나옵니다. 이걸 정리해서 말한다고 한다면 무슨 말이냐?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유대인들에게는 법이 있어서 지키면 너희는 의롭다. 율법을 지키면서 의롭다. 이렇게 가르쳐 주었어요. 근데 지키지 못하면 그 지키지 못함으로 정죄가 되어서 바로 죄인이다. 죄인에게는 싹이 있죠. 그게 사망이에요. 정죄를 받아서 사형 선고를 받아버린 거예요. 더 이상 어떤 손쓸 수가 없는 거예요. 최고의 법정에서 대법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헌법재판소까지 올라가서 판결을 받은 그들은 이제는 그 형대로 살아야 해요. 사형이라고 하면 결국 죽습니다. 근데 단 사형 집행하기 전까지는 목숨이 연명하고 있지만은 언제 집행하는 그 통수권자가 여기에서 결재해주면 그날에 죽습니다. 지금 우리 인간이 모두 그런 상황에서 생활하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소망이 없는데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이거죠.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우리 인간에게 소망이 생긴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의가 누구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는 나의 구세주로, 마음속의 구주로 영접해서 믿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의가, 내가 그분을 모셔서 나도 이제 하나님께 의롭담을 얻었다 이거죠. 이걸 믿느냐 이거예요. 이걸 믿느냐? 예, 주여 믿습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내 죄를 대신 피 흘려 주신 사실을 믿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내 죄를 위해서 피 흘려 주셨다는 사실을 나는 미처 알지 못했는데 복음을 듣고 알았습니다. 어찌하오리까 할 때 사랑하는 아들아, 네가 믿었으면 됐다 하면서 구주로 영접한 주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담을 해주는 거룩한 신분으로 바뀌어져 버린다 이거죠. 세상에 이런 것이 어디 있느냐 하면서 비아냥거리고, 야, 사람이 그런 것을 믿으라고 하느냐, 합리적이 아니다 막 하면서 비판한 사람 많이 있죠. 그러나 이건 하나님의 법이고 믿음의 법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믿음의 법이다. 그래서 27절에 행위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법으로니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27절 다시 봅니다. 로마서 3장 27절 말씀 시작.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거예요. 믿음의 법으로만 살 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오셔서 책망할 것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책망하리니 죄에 대하라 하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믿으면은 구원받고 믿으면 의롭담을 받고 생명을 얻는데 그걸 믿지 않은 것이 죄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 죄라고 하는 것, 세상에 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하지만은 하나님의 법이다 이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다니면서 수십 년 동안 교회 생활했더라도 이 법을 모르고 그냥 불교의 속성을 가지고 그 사람이 죄를 지면 대가를 지불 자기가 그대로 받아야 된다 해가지고 그런 형식으로 내가 어떤 어려움을 당하면 내가 업보니 하고 불교 사상 속에서 그런 식으로 당연히 받은 걸로 알고 있고, 그리하면 내가 속이 후련하고 나는 이제 대가를 치렀다 해서 이제 자유한다 이런 식으로 생활한 사람이 있어요. 제가 서에게 그 복음을 전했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복음을 일부러 차를 태워주고 복음을 전했는데, 스님 구원받았습니까? 물어봤어요. 그러면 나에게는 받았네요. 저는 받았죠. 그래서 한번 말해보래요. 그래서 이대로 말했어요. 그랬더니 무슨 말을 하냐면 기독교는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아니, 죄를 졌으면 죄의 대가를 받아야지 왜 공짜로 죄를 대신 용서해달라고 그러냐 하면서 그 빈정거리는 것을 봤습니다. 왜? 그는 그럴 만도 하죠. 왜?
그 사상으로 물들여 있고 그 고집을 버리지 못하니까. 여러분, 교회를 다니면서도 불교적인 습관 때문에 그런 생활을 계속 죽을 때까지 한다면 그건 지옥 가는 겁니다. 오늘 이러한 사실을 정말 빨리 깨닫고 정말 하루라도 빨리 알아서 예수 믿어야만. 예수 믿는 것은 그냥 막연히 믿습니다, 막연히 믿습니다, 그게 믿음이 아니라 나는 죄인입니다. 이 죄, 저주받고 심판받고 이대로 살다가 죽으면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이 죄인, 하나님 앞에 죄, 세상에서도 죄지면 부끄럽고 정말로 어디에서 몸둘 바를 모르고 숨어 살고 싶은, 근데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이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기 위해서 신분을 바뀌어져서 우리는 세상에서 복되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의를 이 땅에 나타내 주셨잖아요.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사실을 우리는 깨닫고 난 뒤에 예수는 하나님의 의인데 나를 위해서 죽었을 뿐이다. 그러므로 주님 나를 용서해 주옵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당신을 구세주로 영접하겠사오니 진실로 인격적으로 모시겠습니다. 해서 예수님을 구세주로 모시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이 내 안에 있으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의니까 나도 이제 의롭다함을 얻고 내가 거룩한 신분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다. 이거죠. 이 사실은 영원히 변치 않은 하나님의 법이요 믿음의 법으로서 우리에게 가장 깊은 우리에게 희소식이 된 걸 믿기 바랍니다. 우리 복음이 들어온 데는 율법이 다 이루었기 때문에 파기됐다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 마지막 우리 3장 이 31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31절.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많은 사람이 율법을 파기한 걸로 생각하고 있어요. 파기한 것이 아니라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으로 굳게 세우느니라. 왜? 굳게 세워야 죄인이란 걸 알지. 굳게 세워야 진단을 내서 인간 죄인이라, 이걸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예수는 하나님의 의다. 하나님의 의 되신 예수님을 마음속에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은 나도 하나님의 의롭담을 얻고 나도 거룩한 신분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러므로 이제는 감사하며 죄에서 해방되어서 하나님 남은 생에 잘 섬기고 그 은혜로 계속적으로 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확신 가지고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노라 하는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